최근 병원 갈 일도 비용도 많았어요. 그래서 50대 이후 병원비를 줄이는 보험을 준비했어요. 병원비는 노후 생활비의 가장 큰 비용이 될 수 있으니 이 네 가지 보험은 기본으로 준비해야 해요. 1. 실손의료보험. 실손보험은 건강보험을 적용한 후 실제로 발생한 병원비를 보장해주는 보험이에요. 체크할 사항은 입원비와 통원비 한도는 적당한지, 비급여 항목과 자기 부담 금액이 얼만지, MRI와 같이 특수검사비도 포함하는지 확인하고 갱신 주기도 잘 체크하세요. 갱신 주기마다 보험료가 올라 나중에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2. 암보험. 암보험은 이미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? 암보험에 체크할 사항은 고액암 진단비가 충분하게 설계되었는지, 유사암, 갑상선암, 심혈관 질환은 보장 금액이 충분한지, 진단비뿐 아니라 입원비, 수술비와 같이 치료비도 포함되어 있는지, 그리고 갱신형인지 비갱신형인지 꼭 따져보세요. 3. 간병비 보험. 요즘은 병원비보다 간병비가 더 큰 비용일 때가 있어요. 자녀나 가족에게 간병을 기대할 수 없으니 간병보험도 꼭 필요한 시대예요. 체크할 사항은 일일 보장 금액과 연속 보장일수를 확인하고 치매 진단과 장기 요양 등급을 받았을 때 보장 여부와 금액도 확인하세요. 4. 치매보험. 현재도 발병률이 높고 계속 높아지는 병이니 미리 대비하셔야죠. 치매보험에 체크할 사항은 경증, 중증 치매 모두 보장되는지, 뇌영상 검사, 신경과 진단 등 까다로운 기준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 네 가지 보험은 계속 늘어날 병원비와 부족한 생활비를 대비할 수 있어요. 보험들을 미리 준비하고 완납 기간은 경제력 있을 시기로 설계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